내빈 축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국회의원 구자근님께서 축사를 해 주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굉장히 설레고 기뻤습니다. 여러분들을 뵙는다는 마음에 내일 날씨는 어떨지, 또 춥지는 않을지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께 왔다는 말씀을 드리고, 자랑스러운 여러분들 졸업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3기 출신 구미고 구자근 국회의원입니다. 3년간의 소중한 시간을 새로운 길을 나서는 여러분들 졸업을 진짜 축하드립니다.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애정과 노력을 쏟았을 우리 이윤아 교장선생님과 우리 교직원 여러분들, 그리고 어린 시절부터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과 또 밤잠을 설쳐가면서까지 여러분들의 뒷바지를 해주셨을 여기 함께 해주신 우리 부모님과 가족, 친지 여러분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교의 졸업식장에 와서 이렇게 축사를 드린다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저 또한 매우 뜻깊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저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 선배님들과 또 부모님들 덕분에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아직도 잊을 수 없는 게 제가 국회의원이 되고 첫 출근, 첫 인사를 하러 가는 여러분들이 TV에서 보는 그 본관의 레드카펫에 첫 입성하는 날, 낯선 곳입니다. 저도 낯선 곳입니다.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그런데 거기 중앙 로텐더홀 복도에서 누군가가 한 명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키는 자그만하고 그런 친구가 저에게 다가와서 90도로 절을 합니다. 저도 당황스러웠습니다. 이게 웬일일까? 구미고등학교 17기 누구누구 누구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둘이 포옹을 하고 눈시울을 붉혔던 적이 있습니다. 그 낯선 타지에서 단지 구미고등학교라는 이유만으로 우리는 그 자리에서 포옹을 하고 함께 정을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물론 그 이후에 그 친구를 포함한 그 친구 동료들에게 구미고인이라는 따뜻한 자부심을 심어줄 수 있고, 며칠 뒤면 또 그 친구들을 포함한 구미고 출신 서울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제가 저녁 자리를 약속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저도 바로 국회의원이 된 건 아닙니다. 인생의 정치의 파동을 계속 팠었고, 물론 실패도 있었습니다. 6전 4승 1무 1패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저와 같은 실패를 거치지 않고 여러분들이 꾸는 꿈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생이란 게 누구에게도 피할 수 없는 실패라는 것들은 누구에게도 피해갈 수 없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런 실패, 도전과 경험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꿈에 다가갈 수 있는 것들이고 또 여러분들에게 큰 자산이 될 것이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카멀라 해리슨이라고 미국 최초의 여성 부통령, 흑인 최초, 아시아계 최초의 부통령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 대선에서 이렇게 연설을 합니다. 제가 미국 최초의 여성 부통령이지만 제가 끝은 아닐 것이다. 오늘 이 나라의 소녀들이 본 것은 가능성의 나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최초의 구미고등학교 국회의원이지만 제가 끝은 아닐 것이라 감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누구나도 자질이 되고 충분한 인물이 될 것이라 생각하며 여러분들 누군가는 국가와 지역과 또 가족을 위해서 훌륭한 일을 해낼 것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큰 꿈을 그렸지 못하다고 또 큰 미래를 생각해 보지 못했다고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저도 국회의원 된다고 생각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에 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꿈과 희망을 잃지 마시고 남들이 짜놓은 그 행복이라는 틀을 쫓아가지 마십시오. 그 프레임에 들어가지 마시고 오히려 그 시간에 여러분들이 추구하고자 하는 작은 행복의 소소한 꿈들을 이뤄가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그럼 결국은 여러분들께서는 멋진 사람들이 되어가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우리 졸업생 여러분들, 이제 새로운 인생의 단계에 장도에 나서게 됩니다. 10년, 20년 뒤에 뒤돌아봐서 여러분들이 아, 그래도 나 누구누구는 그래도 괜찮은 인생을 살았네 라는 여러분들 후배님들이 되시기를 진정으로 기원해 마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면 자주 듣게 되는 구호가 있습니다. 그거 제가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심에, 세계의 중심에 대한민국이 있고 대한민국 중심에 구미가 있습니다. 구미의 중심에 우리 구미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 마지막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술자리에서 그 소리를 하게 되면 구미고 출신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면 됩니다. 자, 오른손을 좀 들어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구미하면 고고고로 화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미! 한 번 더 해주십시오. 구미! 고고고! 감사합니다.
네, 후배님들을 위해 열정적으로 축사를 해주신 구자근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